원래 저희들 텃밭에 일 등, 일 등 공신입니다. 일 등 공신. 상추. 저기 보이는 것처럼 늙은 호박이 저렇게 지금 돼야 되는데 지금 이거는 덜 익었는데 여기가 떨어져 버렸어요. 이거는 요리를 어떻게 해 먹지? 이것도 호박죽을 해 먹을 수 있는가? 제가 한 이십 일 전에 김장무를 심으려고 두둑을 이렇게 깨끗하게 잘 만들어 놨었는데 비닐로 멀칭을 안 해 놓으니까 풀이 이렇게 다 자라 버렸습니다. 또 풀을 또 싹 제거를 하고 두둑을 새로 살짝 만들어야 되겠어요. 야, 참 이거 텃밭 생활은 원래 이렇습니다. 뭐 매일 손을 조금씩이라도 대야 되지, 안 되면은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완전히 풀, 풀들이 완전히 장악을 다 해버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지금 비가 옵니다. 비가 와서 더 이상 할 수가 없어. 시원하고 좋긴 좋은데 그만해야 되겠습니다. 거실에서 보는 천왕봉 그 중심으로 해가지고 양가로 능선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비가 오락가락 하면서 저기 저기 산에 운무인지 저기 비구름인지 비구름하고 운무하고 섞였는 것 같아요. 오늘 천왕봉은 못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도 예쁘지요? 뭐 색깔이 이거 새카매 이거. 참네. 이게 지금 작년에 일 년 됐습니다. 일 년. 아따, 어디가 묶어놨다. 아, 예. 이거, 이거 짜졌어. 짜졌네. 와, 이거 다 썩었는가 아닌가 모르겠습니다. 일 년. 저희들 요 텃밭에 그 호두나무가 하나 있거든요. 엄청 커요. 아마 이 산내면에서는 최고 클 것 같아요. 거기서 작년에 수확하고 몇 집 나눠 먹고 지금 남은 건데 일 년 방치를 너무 방치를 해버, 와, 이거는 진짜 보나마나 다 썩었을 것 같아요.
요런 거는 좀 괜찮은, 괜찮은 것 같고, 일단 한번 까볼까요? 여러분, 이게 뭔지 아십니까? 도시에 계시는 분은 잘 모르실 거야. 요거는 호두 까는 겁니다. 요런 식으로 넣어가지고 바짝바짝 이래 호두 까는 거고, 요거는 잣 있죠. 잣. 그 잣, 잣 까는 데고, 두 가지를 사용할 수 있어요. 아까 요 보시는 것처럼 요 제일 썩은 것처럼 보이는 거 이거 한번 까보겠습니다. 과연 어떻게 바짝 바짝. 이, 아니나 다를까 망했습니다. 망했어. <laughs> 수분도 하나도 없고 재가 돼버렸네 완전히. 요것도 위험해. 아이고, 이거 뭐 이거는 더 합니다. 완전히 뭐 어제 뭐 캠파이어 했나? 어요, 너 캠파이어 했나? 이것도 와, 미치겠다, 미치겠어. 다 그나마도 야는 수분은 조금 있는데 다 썩어버렸네. 너는 와짝, 너는 한 번 더 와짝 보자. 아, 야도 수분은 좀 있고 그래도 흰기 흰 살이 좀 살아 있습니다. 그래도 야는 썩었, 썩었지 못 먹어 이런 거는. 그나마 조금 이제 성할 만한 거를 한번 찾아볼까요? 음, 요런 거는 좀, 좀 괜찮겠어요. 묵직하면서 색깔이 좀 뽀얗니까 실망, <laughs> 실망하면 안 되는 거. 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바짝 짜잔 짜잔. 어, 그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제 조금 살아있네. 야는 일 년 됐습니다. 일 년. 일 년 되니까 아이고, 저처럼 그 게으른 사람들은 이거를 만약에 구입하게 되시면은 이게 다 까가지고 봉지에 넣어가지고 거르기나 봉지에 넣어가 관리를 하시는 게 낫지, 저처럼 이런 식으로 바로 관리하다가는 <laughs> 요렇게 됩니다. 요렇게. 아, 야는 그래도 조금 뽀얀 게 괜찮네. 어, 요래 가지고 한번 하나 더 해볼까요? 야, 해볼까? 자, 바짝 바짝. 어, 아, 야는, 야는, <laughs> 야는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살아 있습니다. 아자, 짜잔. 와, 고맙다잉. 살아있어, 조가. 야, 보십시오. 여기는 그대로 지금 요거는 먹고, 요거는 거의 팔십 퍼센트 살짝 수분이 날아가서 조금 쪼그라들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상당히 괜찮은 겁니다. 아우 고소해. 이거 이제 저기 먹고 멸치 볶을 때 넣어가지고 먹으면 상당히 좋죠. 야, 살아있네. 아직 이거 어떨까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아직 뽀얗게 보이는 게 많아요. 한번 까보겠습니다. 전부 다. 다 깠습니다. 껍데기 반은 다 썩고 반은 다 마르고 해가지고 반 정도밖에 못 깠습니다. 그래도 참 맛있겠지요.
내가 조금 가까이 심었어. 저기 이거 저기 먹으려고, 시래기 먹으려고. 무보다도.
내가 시래기국을 엄청 좋아하잖아.
음, 시래기가.
된장, 된장 풀어가지고 구수하게 한 그릇 뚝딱 하면은 겨울이 따뜻하게 됩니다.
음, 시래기국을 너무 좋아해. 이거 작년 건데 씨앗. 작년이냐 재작년이냐. <laughs>
어, 안 되는 거 아이가? 이것도 힘들게 심어놔놓고.
아, 된다 된다. 냉동실에 보관해갖고
당신은 냉동실을 너무 좋아해.
오 년까지는 된다고 그러던데 씨앗이 비싸니까 이 무 씨앗 하나에 만 오천 원이야.
아무리 비싸도 아닌 건 아닌 거지. 어떤 기인데 그게 그렇다고.
음.
이거는 새 거고.
아니, 둘 다 다 똑같아요.
둘 다?
음.
어허이, 나 참 환장하겠네 이거.
작년에도 보니까 잘 나더라.
작년까지만 나고 올해는 또 안 나는 거 아이가?
<laughs> 아니야, 나. 자기는 왜 그렇게 늦게 옵니까? 진도가 안 나갑니까?
아예 뭘 하나라도 옳게 다.
아니야, 아니야. 옳게 하면 죽어, 야네들이. 진짜로. 이 씨앗이랑은 그냥 옳게 하면 죽어.
그런, 그런 개똥 철학 같은 말은 할 필요가 없어. 이왕 하는 거 옳게 심어야지. 으, 시원해.
야, 찬바람이 도나. 물이 이리 차봐졌어. 이제 여름이 다 가고 있는 것 같은데 벌써. 저기는 쭉 가면서 당근, 요거 두 줄은 무. 요렇게 가깝게 심은 이유가 저희들은 이제 시래기를 좋아하니까 시래기를 많이 먹으려고 요렇게 촘촘하게 심었습니다. 오호, 방울토마토가 또 많이 익었네. 참 올여름 고맙다. 너 진짜 효자다. 올여름 잘 먹고 있다. 따보겠습니다. 수확했습니다. 싱싱합니다. 싱싱해.